충북 제천의 17에 628. 요거는 너무 간단해요. 물어볼 것도 없습니다. 자, 2억 6,400짜리인데 700, 1000만원까지 막 때리는데 2억 2,600에 있는 이게 세입자가 전입 확정을 하고 전세권까지 했는데 이게 경매가 되다 보니까 배당 요구를 안 한다. 이렇게 뭐 됩니까?
인수.
경매가 되죠. 이미 경매 되는데 배당 요구를 안 합니다. 배당 요구 안 해요. 선순위 세입자가. 그럼 인수죠. 그럼 이게 떨어지면 떨어졌으면 뭡니까?
올라가.
인수는 올라가는 거죠. 올라갑니다. 올라가니까 이거는 낙찰받으면 안 돼. 다시요. 선순위 전세권자가 있는데 배당 요구를 안 해. 그죠? 전입 확정도 하고 전세권도 가 있는데 배당 요구를 안 한다 하면은 요거는 인수입니다. 그죠? 뭐 물어볼 거 없어요. 요거는 1번은 간단해요. 그 다음 봅니다. 전세권자가 권리신고 배당 요구를 아닌 채권 계산서를 제출했다. 자, 이게 좀 헷갈리는 이야기입니다. 12, 1, 4, 5. 1, 4, 0번. 가양동인데 여기 보면은 3억에 팔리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씨가, 그죠? 이씨가 1억 8,500을 주고 전입 확정을 했는데, 그죠? 전세권 했죠? 1억 8천 전세권 했는데 이씨인데, 했는데 배당 요구 종기일이 2012년 3월 16일인데 서류를 뭘 했을까 한번 봅니다. 뭐 냈노, 저? 이 있네. 뭐 냈습니까, 저?
채권 계산.
이거 냈죠? 자, 다시요. 채권 계산서를 냈다 그러는데, 이 사람은, 그러면은, 아까 우리 배운 대로, 자, 이거 냈대, 이거. 알겠죠? 이것하고 이것하고 같았겠죠? 요거를 내야 배당 요구를 한 거고, 요거 낸 거는 배당 요구 아닙니다. 요거도 배당 요구 아니에요. 이해가죠? 요리 된 것만 전세권자의 경우입니다. 전세권자의 경우 채권 계산서를 내면 안 된다. 그럼 채권 냈으니까 그거는 아닌 것 똑같아요. 그래서 구독선에서는 자, 요거죠. 아니다. 자, 요거죠. 선순위 전세권자가 채권 계산서를 제출했으면 안 한 것으로 보고 인수를 봐야 되겠다. 그렇죠? 이명희는 1억 8천 인수다. 자, 잘 기억하세요. 이거 꼬이면 안 됩니다. 우리 구독시간에 아니지, 매각문에 써놨네. 제출하고 그냥 하지 않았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12.149. 매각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사법보좌관 그때 뭐라고 답을 줬는지. 아까 요거죠. 채권 계산서를 제출하고 권리신고 배당 요구는 안 했으므로 최선순 설정보다 전입일자 확정가 빠진 대항력이 있다. 이 말이죠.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 채권 계산서를 제출했다. 요거는 안 하고 해야 될 건 안 했다 말이죠. 그래서 인수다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번복한 경우. 자, 선순위 전세권자가 배당료 종기일에 채권을 제출하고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번복한 경우 어찌될까 그러면 전에 종기를 최근에 냈어요. 제출하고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권리신고 배당요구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안 했다 이 말이죠. 그죠? 안 했다 이 말이죠. 그럽니다. 12에 3797 한번 봅니다. 그 내야 될 거는 안 하고 안 내야 될 거는 지나서 내고 이랬죠. 그거 됐죠. 자, 마산에 이런 분 잘 안 계시는데 한번 봅니다. 자, 오씨가 1억을 주고 있는데, 그죠? 전입도 하고 배당 요구도 했다 크고 전세권도 막 있습니다. 있는데 2012년 7월 9일이 배당 요구인데 오씨가 서류를 낸 거 봅니다. 여러분도 매각물건 명세서도 보고 오씨 서류 낸 것도 보고 따져야 됩니다. 자, 봅니다. 자, 오씨가 뭐 냈습니까 지금? 냈죠? 그 다음에 또 뭐 냅니까 또?
배당요구
요게 배당요구 종기일이 요 들어가 있어. 그러면은 이거 안 낸 거 똑같죠? 내긴 했는데 너가 내비죠? 그입니다. 그러면 2012년 아까 배당요구 종기일이 언제고?
배당 요구 종기일이 2012년 7월 9일인데 문건 송달력 보면요. 7월 9일인데 자, 이거죠. 요리 내고 요리 냈는데 7월 9일이죠. 2012년 7월 9일에 낸 거는 이거 잘못된 거죠. 이건 안 했다 보면 되겠죠. 그럼 요건 내긴 했는데 늦게 내비죠. 10월 달이니까. 그럼 뭐 이것도 안 되는 거야. 그럼 결국은 인수라. 그죠? 그럼 인수인데 매각구 매수에 그러면은 말소된다 안 된다 막 써놨겠죠. 또 그거를 또 참고하면 될 겁니다. 자, 소멸되지 않은 거 뭡니까 지금 매각구 매수야. 전세권은 안 된다 말이죠. 산다 이 말이죠. 그죠? 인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막 고려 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인수다. 자, 지금까지는 별 문제 없네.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시네. 또 그다음 봅니다. 인수 사례 4. 강제 경매를 당하는 경우에 선순위 전세권 설정 이후에 전입일자가 여타 압류나 근저당보다 앞서는 경우 미회수 보증금은, 자, 요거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08-41054 문건번호 1번. 자, 봅니다. 부산 금정구에서 아까 내용이 뭐고? 강제경매를 당한다. 선순위 전세권 설정 이후 전입일자가 있는데 은행보다는 빠르고, 그게 이제 경매를 당하는 경우죠. 전세권을 먼저 했고 전입은 뒤에 했는데 근저당보다는 빠르고 중간에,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번 봅니다. 자, 전세권을 먼저 했습니다. 하고 경매를 당합니다. 그죠? 당하죠. 그런데 이 사람은 2007년 9월 14일에 전세권이고 2007년 9월 18일에 전입일자고 이 말입니다. 경매를 당하는데. 자, 배당 요구를 했다 이 말입니다. 배당 요구가 뭐 했는가 봐야 되겠죠. 2008년도 10월 30일 날. 2008년 10월 30일 배당 요구를 했는데 뭘 했느냐? 뭐 했습니까 지금? 전세권자죠. 전세권자. 자, 전입 확정이 아니죠. 전세권 설정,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 권리신고 배당 요구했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전세권자만 지가 배당 요구를 한 거니까, 그죠? 요거는 요거 가지고 배당 요구했다 이 말이죠, 지금. 그 이야기죠. 10월 30일에. 그러면은 경매를 당하니까 좀 못 받아, 절반밖에 못 받는다 그러면은 요거 가지고 대항력을 주장할 수 있느냐 이 말입니다. 이 날짜는 이 날짜보다 조금 빠릅니다. 전세권 설정 일자보다는 늦고 4일 늦고 요거보다는 조금 빠릅니다. 그럼 전세권 중간에 전입이 있어요. 그럼 요거는 다 소멸되는 거죠. 배당을 했으니까 소멸되고 이놈보다는 이놈이 빠르지 않습니까 지금? 그죠? 압류 요거보다는 요 날짜보다는 지금 빠르지 않습니까? 9월달, 12월달이고. 그래서 요거는 절반밖에 못 받고 절반은 인수가 된다면. 이해가죠? 됩니다. 자, 요까지 이해됐어요. 자, 4번까지 잘 따라왔습니다. 자, 5번. 경매 정보 사이트에서 권리 분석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예로 굿옥션하고 지금은 이게 인포케어가 지금 지지옥션에 흡수됐어요. 됐는데, 자, 인포케어에서는 여기에 굿옥션은 전세권자가 1억 4천 배당되는 거로 보고 인포케어는 인수로 분석하고 이런 경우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무슨 이야기인고? 12에 1753. 그럼 그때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돼요. 자, 그동안 실력을 이제 동원해서 한번 봅니다. 누가 이기는 거. 자, 양덕동 유소미안 아파트인데 우리 굿옥션은요 2억 2,200에 낙찰됩니다. 되는데 1억 4천짜리가 전세권도 하고 전입 확정도 하고 배당 요구도 다 하고 경매를 다 하고 있습니다. 3억짜리 경매를 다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은 그러면 2012년 3월 28일 날 여기 정시 봅니다. 전세권자 뭘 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세권자 뭐 냈죠 지금? 그럼 안 낸 거 똑같죠? 그럼 전세권자가 냈고 지금 뭐 다른 거는 전혀 없습니다. 뭐 임차인이 내고 없습니다. 그럼 전세권자가 이 채권 계산서만 3월 28일에 냈다. 그러면은 자, 봅시다. 요거를 이제 3월 28일에 냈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요거는 살아있죠. 그죠? 요거는 살아있습니다. 살아있고 낙찰가는 뭡니까 그러면? 아니, 채권 계산했죠. 채권 계산서. 그러면 안 된 건 똑같죠? 그럼 이거는 사실 안 된 건 똑같아요. 내가 볼 때는. 자, 그러면 1억 4천은 뭡니까? 인수가 맞아요. 자, 그런데 매각 문건 명세서를 보니까 여기는 우리 사법보좌관이 소멸되는 것이 안 되는 것이 전세권하고 있어야 되는데 인수니까 아까 최근에 냈잖아요. 근데 지금은 말소해주겠다 말하면 지금 이게 잘못된 거예요. 여기서. 근데 이게 이제 구독션은 가면 어쩌느냐. 이게 내가 볼 때는 이게 인수인데 여기서는 또 해석을 이거는 배당 반대해놨죠. 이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게 잘못된, 내가 볼 때 틀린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는 여러 사이트가 지족션도 있고 뭐 구독션도 있고 인포케도 여러 사이트 있습니다. 근데 사이트마다 조금 틀려요. 저는 이제 이 두 개 정도는 보거든요. 보는데 이건 아마 구독션이 조금 그때 실무자가 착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이트가 조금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거는 부산건은 또 구독션이 맞아. 이게 인포케가 틀리고 또 구독션이 맞고 이래요. 그래서 사이트마다 조금씩 이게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좀 공부를 많이 해서 하면 두 개 정도를 또 봅니다. 지족션하고 구독션 정도를 봐요. 그럼 두 개 봐가지고 둘 다 답이 맞으면은 거의 맞고, 틀리면은 다시 조금 연구를 해보고 이렇습니다. 사이트가 틀릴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이제 전세권자가 그게 말소 최근 안 냈기 때문에 인수기 때문에 그럼 뭐 사법보좌관이 잘못했죠. 그럼 국가에 대해서 낙찰자가 소송합니다. 소송하면은 중개사가 만약에 뭐 다우주택에 숨은 권리 안 쓰면은 40% 물죠. 국가는 20% 물더라고. 주로 20%. <laughs> 자기들끼리하고 조금 또 봐주더라고. <laughs> 자, 그 다음 봅니다. 여섯 번째. 선순위 전세, 지금까지 잘 따라왔어요. 이제 두 가지, 6, 6, 7, 8, 6, 7 두 개 남았네. 이제 다 되면 조금만 됩니다. 두 개만 더 하면 됩니다. 선순위 전세권자가 권리신고 배당 요구만 제출한 경우라도 매각물건 명세서에 인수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경우 낙찰 인수. 선순위 전세권자가 권리 배당 요구 한 경우라도, 자, 이게 이제 참 애매한 이야기인데 12에 8이고 한번 봅니다. 자, 그동안 이제 실력을 동원해서 한번 봅니다. 7,500짜리 다세대 빌라가 5,600 팔립니다. 팔려요. 팔리는데 이 손실한 사람이 지금 임차인이 전입 확정도 잘하고 6,500 주고 전세권도 하고 뭐 다 있죠. 할 거는 뭐 웬만하면 할 것 같습니다. 하고 경매도 지가 넣었죠. 그죠? 자, 지가 전세권도 하고 지가 경매 넣고 다 하잖아요, 지금. 그죠? 6천만 원. 그죠? 다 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경매를 지가 다 했는데 다 했는데 조금 못 받죠? 못 받으면 어디 될까 그러면?
소멸 아이가.
인수가 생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소멸.
어?
지가 줘야지.
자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되면 소멸이지.
자, 그러면 날짜가, 날짜를 안 봅니다. 6월 20일이고 요거는 뭐고?
그래서
조금 늦다, 그죠? 전입이 조금 늦어요. 늦고 지가 경매입니다. 그러면 어디 되노?
소멸.
소멸이죠? 소멸. 그럼 우리 구독자 한번 보자. 인수. 자, 다시 봅시다. 일단 이 전세권자가 임의경매를 했습니다. 요거를 했고, 전세권자가 임의경매를 했고, 그죠? 요 2월 13일, 이거는 뭐죠, 이거는? 2012년 2월 13일 한번 보시죠. 뭐 서류 뭐 했노?
밑에 압류가 말소 기준.
자, 여기 있죠? 배당 임차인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써먹고 다 써먹었어요. 칼 두 개인데, 한 개 전세권이라는 칼은 여기에 써먹었어요. 그죠? 써먹죠, 이렇게. 물건이니까 써먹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또 써먹었어요. 다 써먹죠? 자, 다 써먹는데, 자기가 경매를 였는데, 요 중간에 이게 전세권보다 늦지만은 압류보다는 좀 빠르죠? 그럼 어디 될까, 그러면?
인수면 안 됩니다, 제가 이제. 이게 이제 말소 기준 그게 등기가 되는 그 6가지 조건이 이게 압류가 먼저니까 이제.
자, 다시 봅니다. 자, 선순위 전세권자가 권리신고 배당 요구만 제출한 경우라도 매각물건 명세서에 인수라고 언급하겠으면 인수를 본다. 딱 이제 인수가 맞는데 한번 봅니다. 다시. 요걸 한번 사법보장 보내야죠. 이게 사법보장은 못 받는 것에 대해서 한번 봅니다. 자, 손해건 6월 20일이다. 2006년도 동일이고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을 여지가 있고 임차인에서 배당해서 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지 못하면 잔에 대해서 매수인이 유지했다.
두 개 하고 요건이 되는 건데 자기는 말소 기준 요건이 아니거든. 압류가 말소 기준 등기 되고 있긴 자기는 경매 주체를 아예
자, 요거는 인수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인수로. 인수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인수로. 자, 이제 마지막 한 더 봅니다.
뒤에 없으면은
자, 요거는 다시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봅니다. 6분만, 인수 6분만 다음 시간에 한번 더 해보도록. 자, 그 다음 봅니다. 자, 읽어볼까요? 이났네. 아니, 좀 복잡하다. 넘어갑시다. 자, 선순위 전세권 인사 7. 전세권 설정한 이후에 전입신고까지 했는데, 그죠? 그래서 요거는 했는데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권자가 된 경우 미회수 보증은 인수가 되는가, 인수라고 되는 경우이다. 인수를 보고 응찰하자. 그제 봅니다. 16에 609.
비슷한.
자, 낙찰이 막 1억 4천이백이 됐는데 나시가 2억이 있는데 전세권도 하고 전입도 잘 하셨고 2억을 달라고 했고 이거 확정 좀 넣었다, 그죠? 이건 좀 넣고 배당 요구도 물론 했습니다. 했는데 2억에 대해서 이게 8월 13일이고 8월 18일이고 그죠? 9월 23일 날 경매 다 합니까? 지금 넣었나 지금? 지가 경매 넣었죠? 2억짜리가 경매 다 넣었어요. 임의경매 막 넣었죠? 넣었는데 지가 전세권으로 임의경매 넣었고 9월 23일은 또 뭐죠? 뭘 냈노? 권리신고. 권리신고. 권리신고 뭡니까 이거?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고 권리신고고 요런 경우에 2억짜리 전세권자가 처음에 뭐 했습니까? 요거 했죠? 했고 지가 경매 넣었고 전입이 뒤따라오죠. 요거는 아까 뭐 안 했다 보면 되겠죠. 권리신고했으니까. 그러면 2억에 모자라는 거는 인수다. 이렇게 보는데 일단은
이해관계가 맞춰
자, 일단 개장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요거를 먼저 봐야 돼. 그래서 보고 여기에서는 전세권 소멸했단 말이죠.
이해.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을고심의 임차권 등기가 있다. 그죠? 배당에서 보증금이 전액 변제되지 않으면은 잔액을 매수인이 인수한다. 이 답을 줘버렸어요. 답을 준 거는 그거 따라야 됩니다. 아까 20억짜리 있었죠? 38억짜리가. 그거도 답을 딱 주고 있어요. 개장이 무조건 인수다. <laughs> 이렇게 한 거는 이거는 우리가 특별매각 조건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꼭 농증을 내라, 20%를 입찰 보증금에 해라. 그것도 특별매각 조건이지만은 이거는 자 우리 할아버지 가압류 있죠. 할아버지 가압류. 그죠? 가압류가 소유자 앞에 가압류도 있고 소유자 바뀌고 난 뒤에 또 가압류가 있고 이럴 수도 있죠. 그러면 옛날 거는 이제 손자 거고 옛날 거는 할아버지고 소유자 바뀌고 가압류는 이제 손자 거 가압류고 우리는 할아버지 가압류 아닙니까? 그럼 할아버지 가압류도 원래는 100% 공탁하고 말소가 되거든요. 그거도 개당이 사법보좌관이 이 매각문에서 할아버지 가압류 인수 조건입니다. 이래 보면 그 인수가 되는 겁니다. 그거는 뭐 사법보좌관이 하는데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을 배당이다 하지만은 답은 사법보좌관은 매각물건에서 절대적 권한이 있거든요. 명의다 하면 명인 거예요. 사법보좌관이 명의입니다. 그거 따라줘야지. 어이, 저 잘못됐네. <laughs> 내 생각대로 더 타당은 아니다. 그냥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수로 본다. 그래서죠. 매각문에서야 인수라고 명의되어 인수로 무조건 봐야 됩니다. 무조건.
명의다.
자, 그 다음 공매 봅니다. 공매. 공매에서는 전세권자가 배분 요구 안 하면은 인수다.
명의는 강명이야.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뭐 물을 거 없어요. 이거는. 자, 봅시다. 공매. 함양군 수동면의 화산리. 자, 공매는 아까 그거 봅시다. 홍성군 홍성읍 그거를 보면 알겠다. 아까 봤죠, 이거? 한번 더 봅니다. 지나간 건 말고. 충남 홍성군의 아까 번호가 2019-02353. 자, 봅니다. 자, 홍성군의 2억에서 5천까지 떨어진 게 있어요. 떨어졌는데 2억에서 5천 떨어졌는데 전용도 84 국민주택 규모고 좋습니다. 압류 재산이고. 자, 그래서 재산 명세를 보니까 여기 보니까 전입자가 늦게 있습니다. 2019년 한 사람 있고 송선아 씨가 있고 점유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세권이 있는데 배분 요구 안 한다 하면은 이 압류 일자보다 앞선 전세권이 전세권 구매 전세권이 배분 요구한다. 이거 뭐라고 이거요? 인수다. 자, 인수인데 문제는 전에 소유자가 돈을 다 줬는데 말소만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신한에 진입할 때 경락자금 대출이 선순위가 있어요. 도대체 뭐냐 했더니 아이고 진입 해달래요. 그럼 뭐냐 했더니 그게 말소가 돼야 되는데 이게 다 알아보니까 5천만 말소 되는데 말소가 안 됐을 뿐이지 이거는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못 잘 거니까 소송을 빨리 해서 전세권 설정 등기는 말소하라. 그건 소송을 해서 말소한 거를 빨리 받아오겠대요. 그래 한번 대출 난 적이 있어요. 그럼 요거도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대로 인수가 말 수 있고 90%는 10%는 돈을 다 받았는데 그냥 설정만 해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럼 그럴 때는 낙찰을 5천에 받으면은 여러분이 1억 3천을 버리는 겁니다. 완전히. 이해가죠? 그 인수입니다. 선순위 전세권자가 국민은행이 배분 요구를 안 하면은 인수다. 그 얘기입니다. 자, 됐죠? 맞추면 됩니까? 좀 어렵죠? 아까 인수 사례 6분만 좀 잘 좀 다시 한번 연구를 해봅니다.